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이 있습니다. 점 P는 한 번 움직일 때마다 도로망을 따라 일만큼 이동하고요. 각 갈림길에서 네 개의 방향 중 어느 방향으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점 O에 위치해 있던 점 P가 여섯 번 움직인 후, 여기 중요한 거죠. 처음으로입니다. 그죠? 네, 점 O로 되돌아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. 얘가 문제네요. 자, 이 처음으로 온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 여섯 번을 움직일 때 두 번만 해도 다시 점 O에 올 수가 있고 네 번만 해도 다시 점 O에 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경우를 세자는 게 아니라 여섯 번 만에 처음으로 다시 점 O로 돌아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자. 이게 문제예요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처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, 아, 어쨌든 여섯 번을 움직인 다음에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온다는 얘기는, 음? 어, 뭐 움직인 횟수에서 동쪽으로 움직인 횟수와 서쪽으로 움직인 횟수가 서로 같아야 되고요. 북쪽으로 움직인 횟수와 남쪽으로 움직인 횟수가 서로 같아야만 여섯 번 만에 다시 제자리로 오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예를 들면 우리가 동동동, 그죠? 네, 동쪽으로 세 번 움직이고 서서서 서쪽으로 세 번 움직였다면 이 움직인 순서가 어떻게 되든 간에 결과적으로 여섯 번 만에 다시 원점에 점 O에 있게 되는 것은 똑같다. 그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다 라는 겁니다. 뭐 그렇게 따지자면 이것도 마찬가지겠죠? 북쪽으로 세 번 움직이고 남쪽으로 세 번 움직여도 역시 똑같이 점 O에 도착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봐. 만약에 우리가 이 동쪽으로 세 번 움직이고 서쪽으로 세 번 움직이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가, 이걸 보는 건 상당히 쉽습니다. 그렇죠? 예. 여섯 개를 나열하는데 똑같은 것이 세 개씩 있으니까 삼 팩, 삼 팩 해서 몇 가지냐 하면 이게 스무 가지가 돼요. 근데 문제는 이 동동동 서서서를 나열할 때 뭐 두 번만 해도 원점에 돌아오는 경우가 이 경우의 수 안에 끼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번 만에 다시 여기에 돌아오는 경우도 이 경우의 수 안에 들어있다라는 걸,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 빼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봐. 육 팩 나누기 삼 팩, 삼 팩에서 뺍니다. 누굴 빼냐 하면, 자, 우리가 동동동 서서서 요것만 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동서로 시작하거나 혹은 서동으로 시작하는 놈이 있다라면, 그지? 그러면 동서면 이 두 번 만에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잖아. 혹은 서동이어도 두 번 만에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이 스무 가지 중에서 요렇게 시작하는 놈들은 다 빼줘야 됩니다.
그러면 봐라. 동서, 서동 어떤 경우라도 우리가 동과 서를 하나씩 썼기 때문에 나머지는 결국 동동서서 네 개를 나열해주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봐. 동서냐 서동이냐를 결정하는 게 두 가지. 그 다음 나머지 동동서서를 내어, 어, 나열하는 게 사 팩, 이 팩, 이 팩 요렇게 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누굴 빼줘야 되냐면 요거는 이제 두 번 만에 돌아오는 경우고요. 우리는 네 번 만에 다시 점 오로 돌아오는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. 자, 네 번 만에 돌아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요. 바로 이런 경우지. 동동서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혹은 서서동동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요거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동동서서냐 서서동동이냐를 결정해 주는 게 두 가지. 그리고 남은 건 그냥 동서 하나씩 남는 거잖아요. 이 두 가지의 순서를 결정하는 게 두 가지. 이렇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경우의 수는 스무 개에서 요거 몇 개입니까? 이하고 이는 빠지고요. 사 팩 나누기 이 팩이니까 열둘이 되고 빼기 사네요. 그죠? 예, 그래서 스무 개에서 열여섯 개 빼는 거니까 결국 네 개가 남습니다. 즉, 동동동 서서서일 경우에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게 북북북 남남남이어도 동서가 북남으로 바뀌었을 뿐이지 경우의 수는 똑같이 나오겠죠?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를 통틀어서, 그죠? 몇 가지로 볼 수가 있냐 하면, 여기 우리 빨강색으로 써볼까요? 예, 요거 각각이 네 가지씩이니까 네 가지 곱하기 이 해서 총 여덟 가지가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네. 자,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접근을 해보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어떻게 볼 수가 있냐 하면 보세요. 이제 동동서서 그 다음에 북남 이런 경우가 있겠죠. 결국은 동쪽 두 번, 서쪽 두 번, 그 다음 북쪽 한 번, 남쪽 한 번이니까 얘네들이 어떤 순서로 나열되든 결국 여섯 번 뒤에는 점 오에 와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혹은 뭐일 수도 있냐 하면 북북 남남, 그지? 그 다음에 뭐일 수 있어요? 동서 이렇게 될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얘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이거 전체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육 팩 나누기 뭐가 되냐 하면 이 팩, 이 팩입니다. 왜냐하면 여섯 개 중에 동, 똑같은 거 동이 두 개, 똑같은 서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뺍니다. 우리가 두 번 만에 원점, 즉 점 오에 돌아오는 경우는 동서나 서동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고요. 혹은 북남이나 남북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맞죠? 그런데 요 두 가지에 대해서는 나머지가 몇 개냐 하면, 아, 뭐가 되냐 하면 바로 동서남북이 하나씩 남는 거죠. 동서남북이 하나씩 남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봐. 동서냐 서동이냐 두 가지, 그 다음에 동서남북을 나열하는 게 사 팩토리얼 가지 이렇게 됩니다.
자, 그런데 북남이냐 남북이냐 이 경우에는 결국은 동 두 개, 서 두 개가 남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예, 북남이냐 남북이냐를 결정하는 게 두 가지, 그 다음에 동동서서를 나열하는 경우는 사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몇 개가 돼요? 마흔여덟 개 되나요? 그죠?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없애니까 결국은 예, 열두 가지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두 번 만에 다시 원점에 도달하는 경우는 요 두 개를 합친 무려 육십 가지다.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 네 번 만에 돌아오는 경우를 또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자, 네 번 만에 돌아오는 경우는요. 예, 간단하게 동동서서 이렇게 되면 네 번 만에 오는 거죠. 또는 서서동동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네 번 만에 원점에 돌아오는데 이 경우에 남는 놈은 북 하나 남 하나가 남기 때문에 결국 이 경우는 두 개, 즉 동동서서냐 서서동동이냐 결정하는 게 두 가지고요. 북과 남을 나열하는 방법이 두 가지, 그래서 네 가지가 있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어, 동서남북이 하나씩이 나오는 거야. 근데 동서남북이 하나씩, 나, 하나씩 나오는데 요때 동서가 잇따라 나오면 안 되죠. 왜? 그건 이미 여기서 셌다 이거야. 맨 앞에가 동서로 시작되는 경우. 그지? 그러면 아 이거 너무 복잡하다 이거야. 동 다음엔 서가 나오면 안 되고 서 다음엔 동이 나오면 안 되고 남 다음엔 북이 나오면 안 되고 북 다음엔 남이 나오면, 데, 아, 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이걸 어떻게 셀까 고민이 되는데, 자, 잘 봐. 이 경우는요, 우리가 요렇게 그려놓고 생각하는 거야. 여기가 요만큼만 딱 그립시다. 여기가 점 오야. 그지? 그럼 우리가 생각해보면 봐라. 여기서 출발을 해서 네 번 만에 다시, 그러니까 동서남북을 한 번씩만 써서 네 번 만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는, 자, 잘 봐. 하나, 요렇게 해서 네 번 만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요렇게 갔다가 다시 어떻게 오는 거야? 요렇게 돌아오는 경우. 요렇게. 그지? 두 개, 두 가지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방향을 바꾸는 거지, 그지? 어떻게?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네 번 만에 오는 경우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뭐가 있겠어? 바로 어떻게 되는 거야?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갔다가 도로 요렇게 와서 요렇게 돌아오는 경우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요 일사분면에 있는 요 정사각형 있죠? 요 정사각형의 변들을 이용해서 네 번 만에 처음으로 다시 원점에 돌아오는 거, 즉 동서남북을 한 번씩 사용해서 그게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죠? 예. 요렇게 한 바퀴 왼쪽으로 도는 거, 그 다음 요렇게 한 바퀴 오른쪽으로 도는 거, 갔다가 오는 거, 그 다음 위로 갔다가 다시 오는 거. 그죠? 그럼 생각을 해봐. 요게 일사분면에 있는 정사각형에 대해서 네 가지가 있다라는 얘기는 요게 이사분면, 삼사분면, 사사분면을 따지면 총 열여섯 가지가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.
즉, 무슨 얘기냐 하면 이 동서남북을 한 번씩 사용해서 네 번 만에 다시 원점에 오는 방법이 열여섯 가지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럼 동서남북을 한 번, 한 번씩 사용했으니까 남는 건 동서일 테고요. 곱하기 이 해서 요놈은 뭐가 되냐면 서른두 가지가 됩니다. 결과적으로 네 번 만에 다시 원점에 돌아오는 경우의 수는 요거 두 개를 더한 서른여섯 가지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서른여섯 가지가 됩니다. 그럼 이게 총 몇 가지냐? 요거 계산해보면 백팔십 가지고요. 거기에서 요거 구십육 가지를 빼주는 겁니다. 결과적으로 얘는 몇 가지가 돼요? 이거 네 가지가 되네요. 그래서 팔십사 가지가 되나요? 예, 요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런데 봐. 동동서서 북남의 경우가 팔십사 가지인데 북북남남 동서도 그냥 동과 북이 자리를 바꾸고 서와 남이 자리를 바꾸고 고, 그렇게 자리를 바꾼 것 뿐이니까 경우의 수는 얘랑 똑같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이 전체를 합치면 팔십사 곱하기 이를 해서 백육십팔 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아, 아까 구해놨던 여덟 가지에다가 지금 구한 백 몇 가지였죠? 육십팔 가지. 그지? 백육십팔 가지를 더한 얼마가 답이 되는 거야? 백칠십육 가지가 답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얼마? 백칠십육. 요렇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. 됐죠?